왜냐하면 그 사람의 모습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을지라도 이미 그 마음은 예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거짓말하는 것조차도 아시는 하나님, 그렇죠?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 속생각까지 다 읽어내시는 분이에요. 그러다 보면 아, 우리의 이런 삶의 생각과 태도는 하나님 보실 때 복되구나. 아, 하나님 이런 자에게 복을 주시고 기도 응답해 주시겠구나. 다른 방식으로 주여 삼창하시고 한다고 해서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주 앞에 아, 이런 마음으로 간절하고 겸허하게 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아, 일 장 일 절로 십오 절에 사실 박 목사님이 했기 때문에 좀 제가 부담이 되었어요. 박 목사님이 설교하신 것을 또 내가 덮어가는 게 그렇지만 구약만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딱딱한 것 같아가지고 좀 소프트한 부드러운 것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마가복음이 제일 좋겠다. 왜 좋겠느냐라고 했을 때 이 마가복음은 사복음서의 핵심이라고 우리 박 목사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 가장 간단하면서 핵심만 담았어요. 그래서 이것은 대개 로마인들에게 전하면서 로마인들은 지배자들이잖아요. 지배는 그 사람과 같이 살아려면 내가 지배당해줘야 돼요. 그래서 송아지 복음이라고도 얘기 말씀을 하면서 이제 짧게 해요. 왜 짧게 할까요? 그들의 성질이 급해. 로마인들이 다혈질이야. 그들에게 누가처럼 살펴본 내역을 다 눈의 논리적으로 기술하면 기겁해가지고 다 도망가 버리거든요. 로마인들은 팍팍팍 던져놔야 돼요. 그냥 육감적으로 느끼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 자체가 마가복음은 스펙타클한, 그냥 박진감 있고 뭐 뭔가 막 팍팍팍 일어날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기록한 서술을 향하면서 이렇게 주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일 장 일 절에 뭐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이라 이렇게 표현을 쓰거든요. 선언을 딱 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딱 설교 본문은 세 가지 딱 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쓰는 것은 뭐냐면 아버지는 아들하고 똑같습니다. 어, 아버지와 아들이 틀린데요? 예, 아버지와 아들은 위치상에서는 다르지만, 그렇죠? 또 어디에 순서상에 다르지만 아버지도 인간이고 아들도 인간이라는 차원에서 같다는 얘기예요. 그럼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라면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다라는 말과 똑같아요. 단지 성부 하나님은 그분의 위치가 따로 있고 아들 예수님은 또 위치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위격이라고 말해요. 한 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표현할 때 인간의 지혜로는 이해할 수 없는 존재 방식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내가 이해해야만이 다 믿는 존재가 아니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이해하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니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처녀가